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정봉주 전 의원 막말 파동으로 나라가 벌집 쑤셔놓은 것처럼 되니까 다급해졌습니다. 지금 한다는 말이 당분간 자숙하고 공개적인 선거운동도 하지 않고 유튜브도 당분간 쉬겠다. 이딴 말 한마디 성의 없고 진정성이라고는 손톱만큼도 보이지 않는 이 말로 뭉치고 그냥 넘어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이 발목지뢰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당사자에게 사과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건 2000년대에 사고가 난 이종명 전 의원에게 한 얘기입니다. 그로부터 15년이 지난 2015년 목함지뢰에 의해서 다리를 잃은 하재연 전 하사나 김정은 상사에게는 직접 사과를 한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파악하고 정봉주 전 의원에게 다시 물었어요. 아니, 사과를 했다는데 당사자들은 사과를 받은 적이 없다는데 어떻게 된 일이냐. 그 사람들 나 연락처를 몰라서 사과 못했어. 솔직해지세요. 사과할 생각조차도 없는 거죠. 국회의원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이런 부상을 입은 나라를 지키다가 최전선에서 국방의 의무를 하면서 다리를 잃은 군인을 찾는다는 것은 국방부 연락하면 10분 내에 나옵니다. 아예 찾아볼 생각도 안 했습니다. 사과라니, 사과할 생각 손톱만큼도 없죠. 사과할 생각이 있는 인간이 2017년에 한 얘기가 그 멋진 거 있잖아. 발목지뢰로 다리 잘린 사람한테는 목발 경품을 줄 수 있다. 만약 정봉주 의원에게 제가 직접 물어보고 싶습니다. 만약 이런 최전선에서 국방의 의무를 하다가 다리를 잃은, 목발지뢰에 의해서 다리 잃은 것이 당신 자식이라도 이런 말 할 거요? 당신은 군 미필자야. 군대조차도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야. 신성한 국방 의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군인들에게 이런 모욕적이고 치욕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이 사실은 국회의원 배지를 달 자격도 없지만 재주가 좋아서 어떻게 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현란한 말솜씨와 뛰어난 망언 수준, 이 능력으로 국회의원이 된지는 몰라도 이건 아니죠. 그리고 뭐 공개적인 선거운동을 사과를 하고 공개적인 선거운동을 중단한다고? 유튜브를 당분간 쉬겠다고? 공개적인 선거운동 안 하면 비밀리에 하겠다. 강북을 유권자를 얼마나 우습게 아는 얘기예요. 나 나서가지고 선거운동 안 해도 당신네들 나 다 찍어줄 거지? 어차피 강북은 나의 나와바리야. 나와바리? 정봉주가 쓰던 용어입니다. 하재연 전 하사가 얘기했습니다. 세월이 지난다고 잘못한 게 없어지는 건 아니다. 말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 자기가 잃은 다리보다도 정봉주의 이 막말이 더 큰 아픔이고 또 한 번의 살인이 되었을 겁니다. 정봉주 막말은 이것뿐 아니에요. 수도 없네요. 지금 보니까. 뭐 2015년에는 조계종을 북한 김정은 닮은 집단이라고 얘기하고 같은 동료 의원인 금태섭 의원을 죽여버리겠다고 하고 이렇게 나라가 들끓으니까 여론이 들끓으니까 민주당 발등에 불 떨어져서 오늘 안규백 전략공천위원장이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대표의 지시에 따라서 윤리감찰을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재명은 아니야, 윤리감찰까지 갈 필요가 없어. 심각하다, 가볍게 넘길 사안은 아니다 라고 해놔놓고 바로 또 더이어 윤리감찰까지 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나는 윤리위원회를 소환한 적도 없어.
정봉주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밝히겠다 했습니다. 추후에 밝히겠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당 지도부가 사실관계를 확인 중, 이 사실관계 확인하는데 한두 시간이면 끝납니다. 초등학생도 뒤져서 다 찾을 수 있는 인터넷 뒤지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 피해를 입은 당사자들이 다 시퍼렇게 눈 뜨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같이 국회에서 활동하는 의원들도 정봉주의 막말에 피해를 입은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안규백 전략공천위원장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지금 이 대표 지시에 따라서 감찰을 하고 윤리감찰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은 정봉주를 사퇴시킬 경우에 사퇴시킬 가능성이 있느냐? 가능성이 있다면 사퇴시킨 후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3의 인물에 대해서 공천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뭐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정봉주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도 차후에 밝히겠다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아니, 이재명 대표가 기근이 와도 임금이 책임진다면서, 비가 안 와도 기근이 와도 임금이 책임진다면서, 아니 그러면 공천을 준 사람이 책임져야지 왜 이 거취 문제에 대해서, 정봉주 거취 문제에 대해서 전략공천위원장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어. 당 차원에서 즉각적이고 조건 없는 사죄를 이재명이 당을 대표해서 해야 됩니다. 이재명이 공천을 준 사람이에요. 이건 공천 차원의 문제를 넘어서서 인격의 문제입니다. 정봉주의 인격의 문제고 이재명의 인격의 문제입니다. 상황이 다급해지니까 공개사과에 오해가 있어서 유감스럽다. 깊이 사죄한다. 다리를 잃은 당사자들은 사죄받기 싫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죄받은 적도 없지만 이런 식의 사죄받기 싫다는 겁니다. 내라도 똑같은 심정입니다. 그 현란한 새치 혓바닥으로 떠드는 사죄가 어떤 진정성이 있다고 믿겠습니까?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양심이 있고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고 국민의 권익을 위해서 일하겠다는 국회의원으로 일한 정봉주, 내가 당신이라면 깨끗하게 사퇴를 하고, 그리고 그 피해자들 모두 모두에게, 제가 말하는 피해자는 하재연 전 하사나 김정은 상사뿐만 아니라 금태섭 전 의원, 안철수 의원, 조계종 다 찾아가서 엎드려 조아려 사과를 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당신 인격에 달린 문제지만 제발 그 새치 혓바닥으로 이 사태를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갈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군 미필자가 목숨 걸고 국방의 의무를 최전선에서 하고 있는 자들에게, 지키고 있는 자들에게 가슴 깊은 뜨거운 감사를 표하는 그런 자세를 좀 보이세요. 국회의원 출마하기 전에. 국회의원 출마하라는 뜻이 아니라 국회의원을 출마하기 이전에 그것부터 하고 인격적인 모습부터 먼저 갖추고 국회의원에 출마하라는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 선거판이 어떻게 이런 수준의 인격과 정신 상태를 가진 사람이 떳떳하게 당대표의 공천을 받는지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제발 눈 똑바로 뜨고 귀 똑바로 열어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봉주 전 의원은 이런 식의 사죄로 국민에게 사죄한 것이고 피해자에게 사죄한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